성경에는 구약과 신약과 가릴 것 없이 나병 환자에 대한 이야기가 종종 나옵니다. 나병은 요즘 한센병이라고 부릅니다. 피부에 반점이 생기고 그게 짙어지면서 피부가 곰고 썩게 됩니다. 눈썹이 빠지고 손가락과 발가락이 없어지고 코도 뭉개어집니다. 나병으로 불린 병의 증상이 다른 사람들에게 혐오감을 주기도 하지만 전파 경로에 대해서 명확히 밝혀져 있지 않지만 기도, 감염, 직접 접촉으로 전파되며 가정 내 장기간 긴밀한 접촉이 주요 경로로 알려져 있어서 그들은 가정과 사회로부터 격리가 되었습니다. 나병에 걸린 사람만이 아니라 전체 생존과 직결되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오늘 설교 본문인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에 나오는 나병 환자들도 평소에는 마을에 들어와서 살지 못했습니다. 먹을 게 필요할 때만 어쩔 수 없이 마을에 들어왔습니다. 마을에 들어와서도 사람과 접촉하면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멀찍이서 나는 부정하다, 부정하다라고 외쳐야 했습니다. 그 내용이 레위기 13장에 자세하게 언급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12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만나 멀리 서서 외쳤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혹시나 치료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예수님에게 왔으나 가까이 오지 못하고 멀찍이서 소리를 지른 것입니다. 그들의 외침을 들으신 예수님은 가서 제사장들에게 몸을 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시에 나병 환자가 완치되었다는 사실은 반드시 제사장에게 확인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들은 제사장이 가는 길에 이미 나병이 치료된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10명 중에 한 사람만 예수님에게 와 감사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이를 보시고 예수님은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느냐 하시면서 이 사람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본문의 대체적인 줄거리입니다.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내용이 간단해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몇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 왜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들을 직접 안수하시거나 기도해 주시지 않고 그냥 제사장들에게 보냈을까요? 평소에 환자를 치료하시던 모습과는 달라 보입니다. 이 사람들은 실제로 제사장들에게 갔을까요? 왜 한 명만 예수님에게 돌아온 것일까요? 나머지 아홉은 어디 간 걸까요? 돌아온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이라는 말과 이방이라는 말은 똑같은 것일까요?
먼저 사마리아 사람이란 말과 이방이란 말은, 사마리아 사람은 원래 유대인들이었지만 앗수르에 멸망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혼혈과 혼합 종교적 색채를 가지면서 예루살렘으로 중심으로 한 유대인들은 종교적 순수함, 민족의 순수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마리아 사람을 이방인들처럼 무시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개나 돼지처럼 취급을 했고 말도 섞지 않았고 음식도 같이 먹지 않고 정말 이방인처럼, 이방인들보다 더 심하게 대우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마리아 사람에 대한 유대인들의 편견을 깨는 이야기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19절 말씀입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홀로 주님으로부터 믿음의 인정과 구원의 선언을 받은 사마리아인과 나머지 9 유대인 사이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아야 그것을 통해 주님으로부터 인정받은 믿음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10사람 모두에게 공통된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첫째로 그들은 모두 다 똑같은 병에 걸려 있었고 똑같이 비참한 상황에 처하여 함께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예수님에 관해 들어 알고 있었고 예수님에 의한 병고침의 기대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이 있는 곳 근처를 지나가심을 알고는 함께 큰 소리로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라고 간구했을 것입니다. 둘째로 그들은 모두 율법에 대한 지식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나병 환자가 일반인들과는 언제나 일정한 거리를 두고 떨어져 있어야 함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서 지나가실 때 가까이 다가오지 않고 12절에 방금 전에 읽었던 대로 멀리 서서 큰 소리로 외치기만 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또 나병 환자가 일반인들 속에 다시 들어오기 위해서는 제사장들에게 몸을 보이고 깨끗해졌다는 확인을 받아야 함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들 모두 다 율법에 대한 지식들이 있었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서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을 때 그 이유를 묻지 않습니다. 왜 예수님 제가 제사장에게 가야 합니까? 묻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들은 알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즉시 제사장들을 찾아 떠나갔던 것이죠. 나병 환자가 일반인들과는 일정한 거리를 두고 떨어져 있어야 한다거나 일반인들 속에 다시 들어오기 위해서는 제사장들에게 몸을 보이고 깨끗해졌다는 확인을 받아야 하는 것은 다 율법이 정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모든 상황을 알고 있는 이들은 율법에 대한 지식이 있던 사람들이죠. 13절입니다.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셋째로 그들의 공통점이 뭐가 있냐면 그들 모두에게는 예수님의 권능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라고 외쳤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들이 병이 나았다는 선언이나 그들의 병을 고쳐주시는 약속도 없이 그저 대뜸 가서 제사장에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지만 이에 대해 의아해하거나 아니 선생님, 먼저 저희 몸을 고쳐야 하는 거 아닙니까? 저희가 제사장 만날 수 없습니다. 이런 몸으로 만날 수 없습니다. 라고 되묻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가라고 하셨을 때 아무런 의문 없이 그대로 순종하여 제사장에 가서 몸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런 반문도 하지 않아요. 여기까지는 아홉 사람과 한 사람의 사마리아인 사이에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면 한 사람이 아홉 유대인들과 달랐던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사마리아 사람은 그의 몸이 깨끗해진 것을 발견하자 가던 길을 돌아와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여기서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라고 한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그 마을에 머물러 계시는 게 아닙니다. 지금 머물러 계시지 않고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고 계시는 상태예요. 쉽게 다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을 보면 그 사마리아인은 제사장에게로 가던 길이 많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나가던 길이었는데 그가 제사장에 가는 길에 다시 돌아왔는데 예수님을 만날 정도면 그리 멀리 가지 않았을 때였다는 거죠. 그의 몸이 깨끗해졌음을 발견하자 지체 없이 돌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같이 가던 동료들에게 아무 말도 않고 혼자서만 슬그머니 돌아서지는 않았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 모진 질병과 고초를 함께 나누던 다른 동료 아홉에게도 적어도 한 번쯤은 같이 가자고 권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여겨지죠. 그러나 아홉 사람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왜 그들은 돌아오지 않았겠습니까? 그들은 그들의 지금 무엇보다 다 중요한 것은 율법에 정해진 대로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는 것이 가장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율법의 명령을 철저히 지키는 순수한 신앙적 동기 때문일까요? 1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만일 그렇다면 본문 17절에서 예수님께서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않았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라고 나무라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이 자신의 처신을 긍정적으로 평가하지 않았다면 율법대로 이행하는 것보다 더 급하고 중한 일이라는 그들의 명분 뒤에는 예수님이 꿰뚫어 보신 다른 동기가 숨어있기 때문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따지고 보면 9명에 크게 잘못한 것이 없어 보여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병이 났고 제사장의 확인을 받은 뒤에 다시 자기에게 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제사장의 확인을 받고 나에게 다시 돌아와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런 상황에서 아홉은 어디 있느냐라고 나무라는 것은 무엇인가 앞뒤가 맞아 보이지가 않아 보입니다. 예수님은 찾아오지 않은 9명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고맙다고 인사를 받고 싶었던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을 찾아온 한 사람의 믿음을 말하기 위해서 나머지를 짚은 것뿐입니다. 이 한 사람은 바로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제자들을 비롯해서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대개 유대인들이었어요. 유대인들 앞에서 사마리아 사람을 꼭 집어서 그 사람의 믿음을 인정하셨습니다. 의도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님으로부터 인정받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15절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본문이 그것을 정확하게 말씀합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자기가 나은 걸 발견하고 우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합니다. 생각해 보자면 9명에게 율법이 정한 바대로 행하는 것 그 자체보다 사실상 그들에게 더 급하고 간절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은 이제 그들의 몸이 깨끗해졌다는 것을 확인과 선언을 한시라도 빨리 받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박탈당했던 모든 사회적 권리와 명예를 되찾는 것이에요. 문둥병이 걸리자, 한센병이 걸리자, 그들은 나병이 걸리자 모두에게 격리됐습니다. 아무도 만날 수 없어요. 한순간에 가족과 떨어져 살아야 되고 자기가 누렸던 모든 것을 놓고 왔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지체 없이 제사장에게 그것을 확인받고 나았다라는 말을 들으면 식구들에게 돌아가 친구들을 만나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깨끗한 옷을 입고 안락한 잠자리에서 편안한 잠을 자는 것이 그들에게 더 중요한 일이었던 거죠. 그 이들이 너무나 간절하고 그리웠기 때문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 감사하면 되겠지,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하면 되지라고 생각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마리아인은 달랐습니다. 그에게는 이제 더 이상 그의 사회적 권리를 회복하는 일이나 다른 사람들처럼 즐거움이나 편안함을 누리는 일이 그가 최우선적으로 원하는 바가 아니게 된 것입니다. 이 다른 9명의 사람들은 그들의 회복이 중점이었다면 이 사마리아인은 나를 깨끗하게 해주신 그분, 나의 삶을 변화시켜 주신 그 주님께 감사하며 그를 떠나지 않고 그와 함께 하는 것이 나의 삶 속에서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으로 여겨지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증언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나의 명예와 나의 즐거움을 되찾는 일보다 훨씬 더 귀한 것으로서 그의 삶 속에 자리 잡게 된 것이죠. 그 또한 나병에 걸려 있었고 처참한 삶의 여건 속에 있었을 때는 단지 그 상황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유일한 바람이었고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왔겠지만 막상 그의 육신적 병고침의 문제가 해결되었을 그때 이제는 다른 이유에서 삶의 보다 궁극적인 동기에서 더 절급하게 갈급하게 주님을 찾는 사람으로 바뀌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그가 다른 9사람과는 달리 단순히 신체적 병고침을 얻은 것이 아니라 삶의 온전한 변화를 받은 것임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통해 세상적 삶의 환경만 달라진 것이 아니라 삶의 목적과 방향과 의미와 가치관이 함께 변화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돌아와 그의 발 아래 엎드린 그에게서 이러한 변화를 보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네 몸이 다 나았느냐, 이제 깨끗하느냐라고 묻지 아니하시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영광을 돌렸다는 말은 공동번역과 영어 성경에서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마리아 사람은 예수님께 돌아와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했습니다. 찬양을 드리고 엎드리며 감사를 드리는 이 모습, 이 사람의 태도가 무엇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예배 드리는 사람과 같습니다. 나병이 치료되었으니 이럴만하다고 생각하겠지만 찬송하고 감사를 드리다는 것은 쉬운 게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감사의 마음으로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나병보다 더 아무런 소망 없이 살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해 주셨지만 우리는 이러한 감사함으로 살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을 아무리 그럴듯하게 해도 실제로는 감사의 마음을 찾아보기 힘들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도 찾아볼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차이가 있긴 하겠으나 세상이 못마땅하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자신만 손해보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세상을 향한 불평과 불만이 쌓이면서 자기 자신마저 못마땅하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그 이유를 현대인들이 감사의 조건을 채워나가는 거에만 몰두한 채 살아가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릴 때부터 죽을 때까지 그런 조건을 채우는 것만 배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조건들이 채워지면 행복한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것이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행복하다고 말하겠지만, 그러나 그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조금 나은 조건에 불과합니다. 거기에다가 모든 것을 거니까, 즉 그것이 구원해 줄 것처럼 매달리니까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혹시 본문의 사마리아 사람처럼 나병이 치료되는 정도의 큰 사건이 일어난다면 정말 감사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잠깐은 자기 기분에 도취되어 감사할지 모르나 도로 제 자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감사의 삶이라는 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사마리아 사람의 태도를 통해서 그것의 본질과 근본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렸습니다. 이걸 가볍게나 당연하게나 혹은 하찮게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자기가 엎드릴 수 있는 대상을 경험한다는 것은 엄청난 일입니다. 엎드린다는 것은 경배한다는 뜻이죠. 절대적 순종입니다. 그것은 거룩한 경험에서만 가능합니다. 현대인들은 자기 외의 대상을 모두 상대화시켜버립니다. 또한 신마저도 이용하려고 듭니다. 자기의 욕망을 실현시켜주는 대상으로 여깁니다. 그 신의 자리에 자기를 올려놓기도 합니다. 결과는 허무함밖에 남지 않습니다. 본문의 사마리아 사람은 자기를 바닥에 낮출 수 있는 대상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럴 때만 참된 의미에서 찬양과 감사의 삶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삶, 아버지 앞에 엎드리는 삶, 예수님 앞에 엎드리는 삶, 정말 나의 생각과 나의 모든 판단을 내려놓고 그 엎드려짐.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믿음에 관한 몇 가지 중요한 가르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믿음이란 단지 율법이나 성경의 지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홉 유대인들도 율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님으로부터 믿음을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둘째로, 어떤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하나님의 개입과 신비적 치유나 해결을 갈망하는 것이 곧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홉 유대인들도 그들이 처한 비참한 상황 때문에 주님의 긍휼에 의한 해결을 간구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님으로부터 믿음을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물론 믿음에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를 간구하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을 찾는 것만으로는 믿음을 가졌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셋째로, 예수님만 찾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은 놀라운 능력을 행하시는 분이라고 믿는 것만으로 믿음이 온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홉 유대인들도 그 정도의 믿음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님으로부터 믿음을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믿음에는 물론 하나님의 초자연적이고 무한한 능력과 지혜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되지만, 하지만 그것이 곧 믿음의 전부는 아닙니다. 넷째로, 통상적으로 불가능한 것이 이루어지는 기적이나 신비로운 일을 경험했다고 그것이 곧 참 믿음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경험은 나병으로부터 깨끗해지는 자신들의 체험을 통해 아홉 유대인들도 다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님으로부터 믿음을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죄 많은 한 여자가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눈물 흘리고 향유를 부었다는 이야기가 누가복음 7장에 나옵니다. 예수님은 이 여자와 예수님을 한데 묶어 못마땅하게 생각한 사람들에게 용서받을 것을 적은 사람은 적게 사랑한다고 말씀하시고 이 여자에게 직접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사마리아 사람에게 하신 것과 똑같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사마리아 사람과 죄 많은 한 여자의 믿음은 단순히 감사를 드렸다거나 향유를 부었다는 사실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한없이 낮출 수 있는 절대 대상을 경험했다는 데 있습니다. 한없이 낮추는 절대 대상. 이것이 곧 믿음이고 거기서 참된 감사의 마음이 가능하고 참된 찬양이 가능한 것입니다. 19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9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사람에게 한 말씀을 다시 기억하기 원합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믿음은 한순간의 경험과 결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평생 붙들어야 할 믿음입니다. 우리가 단지 말씀을 많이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순종하고 엎드리는 것, 정말 절대 대상, 내가 나의 생각과 나의 판단을 모든 걸 뛰어넘고 이 말씀만이 나를 살릴 수밖에 없다, 이 말씀만이 없다라고 고백하며 그 모든 것에 엎드리는 것, 하나님 앞에 우리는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신을 벗은 것처럼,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죄성을 고백한 것처럼 발 아래 엎드린 것은 절대 순종의 깊이로 들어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로지 말씀으로 엎드려지고 그것이 믿음의 토대이고 믿음의 결과임을 알며 아버지의 말씀에 엎드리고, 그리고 그 아버지의 말씀대로 살려고 아버지의 말씀을 더욱더 배우기에 힘쓰며 그 아버지의 말씀으로 기도하고 그 말씀으로 빚어져 그 말씀을 알고 체험하고 누리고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